전국 금융산업노조가 오는 이십육 일 총파업에 돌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요구 조건은 주 사 점 오 일제, 정년 연장, 임금 오 퍼센트 인상. 말 그대로 일은 줄이고 월급은 늘리자는 주장입니다. 문제는 이들이 이미 국내 최상위 연봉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올 상반기 오 대 시중은행 직원들의 평균 급여는 육천삼백오십만 원. 삼성전자 직원보다 많고 현대차 직원보다 훨씬 높습니다. 국민은 경기 침체 속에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는데 은행원들은 근로시간 단축 파업을 외치고 있는 겁니다. 금융노조는 저출산 해결을 위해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 주 사 점 오 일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국민들이 보기엔 억대 연봉자들의 배불리기일 뿐입니다. 기업과 자영업자는 하루하루 버티기 힘든데 은행만 초과이익을 누리며 이자 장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작년에도 똑같이 총파업을 예고했다가 결국 일부 근무 조건 개선만으로 철회한 전례가 있습니다. 이번 역시 협상용 쇼라는 의심을 받는 이유입니다. 결국 이 사태는 국민에게 묻는 겁니다. 누가 진짜 더 일해야 하는가? 하루하루 버티는 서민입니까? 아니면 억대 연봉을 챙기면서 더 놀겠다는 금융노조입니까? 주 사 점 오 일제는 국민 모두의 행복을 위한 제도가 아니라 은행원들의 특권 지키기 수단일 뿐입니다. 이번 파업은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 분노가 그 증거입니다.